존경하고 사랑하는 김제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고미정의원입니다. 먼저 이번 기, 이번 정례회에서 이처럼 오 분 발언의 기회를 주신 존경하는 김영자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에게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위드 코로나 전환 이후 코로나십구 확진자의 폭증에 오미크론 변이의 발견에 따른 시민들의 건강과 기업 경제에 대한 우려가 날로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에 더하여 쌀 가격의 하락으로 인하여 마음 졸이고 계시는 농민분들에게도 깊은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본 의원은 공정하고 정의로운 탄소중립 이행 준비에 대한 발언을 하고자 오늘 이 자리에 섰습니다. 탄소중립은 대기 중의 온실가스 농도가 더 이상 증가하지 않도록 그 순 배출량을 영으로 맞춘다는 개념으로 인간 활동으로 배출하는 온실가스는 최대한 줄이고 배출되는 온실가스는 산림 흡수나 씨씨유에스 제거하여 실질적인 배출량을 영 수준으로 낮추는, 낮추는 것을 의미합니다. 일부 선진국이 참여를 거부하고 개발도상국 감축 의무가 부재한 기존 교토의정서 체제의 한계를 극복하고 선진국과 개발도상국이 모두 참여하는 새로운 기후변화 대응 체제로서 이천십오 년 파리협정이 채택되었습니다. 파리협정의 주요 내용은 산업화 이전 대비 지구 평균 온도 상승을 이 도씨보다 훨씬 아래로 유지하고 나아가 일 점 오 도씨 이내로 억제하기 위한 것으로, 이를 위해서 전 지구적으로 이천이십오 년에 탄소 중립을 달성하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천십오 년 파리협정 이후 탄소 중립을 선언하거나 지지한 국가는 전 세계 백삼십사 개국에 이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일 문재인 대통령이 이공오공 탄소 중립 비전을 선언하였고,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구일 대통령 직속 이공오공 탄소중립위원회가 출범하였으며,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이십사일 탄소중립 기본법을 제정하여 세계에서 열네 번째로 이공오공 탄소중립 이행을 법제화하였고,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칠일 이공오공 탄소중립 시나리오가 국무회의에서 심의 확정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일일 전 세계 백이십이여 개 국가 정상이 참여한 제이십육 차 유엔 기후 평화 변화 협약 당사국 총회 기조연설에서 문재인 대통령은 이천삼십 년 온실가스 배출량을 이천십팔 년 대비 사십 퍼센트 이상 감축한다고 천명하였습니다. 따라서 탄소 중립은 더 이상 선언적인 목표가 아니라 현실적이고 구체적인 정책 목표가 되었습니다. 관계부처 합동으로 발표한 이공오공 탄소 중립 시나리오안에 따르면 이천십팔 년 농축수산업에서 이천사백칠십만 톤이 배출되지만 이천오십 년까지 천오백사십만 톤으로 감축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국내 농업 분야에서는 벼재배 육백만 톤, 농경지 토양 오백팔십만 톤가량이 배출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공오공 탄소중립 시나리오에 따르면 농업 분야에서도 탄소 배출량을 삼십칠 점 오 퍼센트로 감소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탄소 중립 사회로 이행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사회 경제적 부담이 농민 등에게 일방적으로 전가될 우려가 있는 사안에 대해서 공정하고 정의로운 전환이 될 수 있도록 김제시에서 사전에 조사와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남원시의 경우 이천이십일 년 삼월 삼일에 이공오공 탄소 중립을 선언하였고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구일 남원시 현실과 지역 여건에 알맞은 탄소 중립 실현을 모색하고자 이공오공 남원시 탄소 중립 포럼을 개최하고 탄소 중립 시대 한국 농업 농촌의 미래에 대한 발제와 토론을 진행하였습니다. 전주시의 경우에도 이공오공 탄소 중립을 사 대 역점 정책 중 첫 번째로 지정하고 탄소 중립 달성을 위하여 감축 로드맵을 구축하여 세부 시행 계획을 수립하였고 탄소 중립 제도 기반을 강화하는 한편 탄소 중립 민관 거버넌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김제시도 전 세계적인 기후변화 대응 노력에 동참하면서 농업 기반의 김제시에 적합한 이공오공 탄소 중립의 중립 이행을 위한 준비와 노력이 필요합니다. 이와 더불어 농림축산식품부에서 현재 준비 중인 농식품 분야 탄소중립 추진 전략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의견을 제시하고 김제시와 농민들의 입장이 반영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 사회가 탄소 중립으로 이행하는 과정에서 특정 계층이나 직업군, 산업군이 피해를 받지 않고 공정하고 정의로운 탄소 중립이 이행될 수 있도록 김제시가 사전에 치밀한 준비를 하도록 촉구하는 바입니다. 이상으로 오 분 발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